2020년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힘겨운 한 해였지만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인도하시어 기어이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 앞에 오늘도 감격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예배하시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최지안 집사님께서 우리를 대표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올 연초에 세운 계획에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며 협력하여 아름다운 선을 이루어내고 예배에 힘쓰기 등 많은 포부를 가지고 여러 가지 그림을 그렸던 것 같은데 올 한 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상황에 우왕좌왕하느라 믿음의 계획들을 꺼내어 보지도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끝까지 예배하겠다는 예배자로서의 사명도, 행함이 없는 죽은 믿음을 비판했던 마음도, 예수님 닮은 사랑과 섬김도 나 자신과 가족의 안위 때문에 형식적으로라도 흉내내지 못했습니다. 주님, 비록 지금은 의심 많은 도마처럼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지 못해 믿음이 흔들리고 확실하지 못할 때가 있어 괴롭지만 하나님과 나누던 은혜로운 기억들을 떠올리며 이 상황 속에서도 기적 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 속에 열매로 드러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불신과 염려가 이 현실을 받아들일 수 있는 용기로 바뀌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르게 의지하는 믿음으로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은 사회로부터 교회와 교인의 신앙과 예배까지도 비판의 표적이 되고 있지만 코로나 상황에서도 여전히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나눔과 사랑이 멈추지 않는 교회와 성도가 있기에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자각하고 본받는 신앙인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2021년 새해에 당장은 많은 게 달라지지 않을지라도 사랑하는 우리 청금교회가 꿈과 희망으로 그려지는 새해가 되게 하시고 마음속으로 중보하며 서로를 향한 응원과 격려가 더 커지게 하옵소서. 올해는 다가가지 못했고 사랑을 전하고 싶어도 전할 수 없는 시대였지만 이 마음이 모두 축적되어 마침내는 아름다운 꽃으로 더 큰 사랑으로 피어나게 하옵소서. 새해 우리 교회의 표어처럼 기쁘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회에 올 때마다 기쁨이 넘치고 나는 맞고 당신은 틀리다가 아닌 나와 당신이 모두 옳다고 인정해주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손가락으로 서로를 가리키지 않고 그 손이 오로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키는 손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선한 말씀으로 인도하시는 목사님의 말씀과 목회 철학이 우리를 하나로 묶게 하시며 전 세대와 더불어 젊은 세대를 응원하고 세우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마음 써지는 길을 열어 주옵소서.
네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언제나 나약하고 부끄러운 믿음에 죄된 마음뿐이지만 이 모습 그대로 사랑하는 주님이시기에 감사드리며 오늘도 언제나 사랑이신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니다. 아멘.
오늘의 성경 말씀은 창세기 6장 5절에서 8절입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성경 봉독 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아멘. 목사님께서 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세상에는 죄악이 가득 차 있습니다. 노아 시대에도 세상에 죄악이 가득 찼습니다. 사람들의 생각과 계획이 항상 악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물로 심판하실 계획을 세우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마지막 절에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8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아멘. 이 말씀을 공동번역과 쉬운 성경에서는 노아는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다고 번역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홍수로 세상을 멸망시키시기 전에 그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방주를 만들라는 것입니까? 이어지는 14절 말씀입니다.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아멘. 너를 위하여, 노아를 위해서입니다. 노아를 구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노아는 그걸 언제 깨달았을까요?
그게 자신을 위한 것이라는 사실이 언제 정말 가슴에 와 닿았을까요? 훗날 홍수 속에서 살아나고 난 후였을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사역을 감당하게 하실 때 더욱이 그것이 노아가 방주를 만드는 것처럼 힘들고 어려운 일일 때 지금 당장은 이해할 수 없지만 그것이 결과적으로는 우리 자신을 위한 일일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저 역시 그 당시에는 제가 하나님을 위해서 손해보고 포기했다고 생각했던 일들이 시간이 지난 후에 그것이 제게 정말 유익한 선택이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경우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노아가 무엇으로 방주를 만들었습니까? 물론 나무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11장 7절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아멘. 믿음으로 노아는 방주를 준비했다고 말씀합니다. 노아가 무엇으로 방주를 만들었다고 하셨습니까? 노아가 믿음으로 방주를 만들었다는 겁니다. 물론 방주는 나무로 만들어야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산더미 같이 많은 나무가 있다 하더라도 노아에게 믿음이 없었더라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었더라면 방주를 만들지 못했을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노아가 만든 배는 길이가 150m, 너비가 25m, 높이가 15m나 되는 엄청나게 큰 배였습니다. 그걸 혼자 만들어야 했습니다. 오늘날로 치면 혼자 올림픽 스타디움 하나를 만들어낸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홍수 심판이 1년 후가 될지 10년 후가 될지 100년 후가 될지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도 그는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노아가 방주를 완성하는데 얼마나 걸렸습니까? 120년이었습니다. 노아에게는 그런 믿음과 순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를 하나님의 마음에 든 사람이라고 증거하는 겁니다. 어떤 목사님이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 저를 모세처럼 바울처럼 써주십시오. 그러자 하나님께서 뭐라고 응답하셨는지 아십니까? 나는 모세나 바울을 쓴 적이 없다. 나는 그들의 믿음을 들어 쓴 것이다. 맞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바울을 들어 쓰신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믿음을 들어 쓰신 것입니다.
창세기 7장 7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노아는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에 들어갔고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며 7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아멘. 노아의 아내와 세 아들, 세 며느리, 그리고 온갖 동물들이 누구 덕분에 멸망을 면했습니까? 누구 덕분에 구원을 받았습니까? 노아 한 사람 때문에 홍수 심판 속에서도 살아남게 된 겁니다. 노아 한 사람 때문에 그 가족이 복을 받았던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노아가 120년 동안 산에 올라가서 방주를 지을 때 그의 아내와 아들들이 얼마나 반대했겠습니까? 정신 나간 짓이라고 했을 겁니다. 하지만 노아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꿋꿋이 그의 가정에 믿음의 영향력을 행사했습니다. 여러분도 그래야 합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가정에 믿음의 영향력을 행사해야 합니다. 내가 그런다고 뭐가 달라지겠느냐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지금 세계에는 78억 명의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100명으로 축소시켜서 세계를 100명이 사는 마을로 보는 흥미로운 설정을 통해서 세계가 하나임을 일깨워준 에세이가 있습니다. 세계가 만일 100명의 마을이라면 이라는 책입니다. 따뜻한 일러스트와 짧은 통계로 우리가 잊어버리고 살기 쉬운 소중한 삶의 가치들을 일깨워주는 책입니다. 몇 가지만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단 10년 전에 나온 책이라 현재와는 조금 차이가 있다는 것을 감안해야 합니다. 75명은 먹을 양식을 비축해 놓았고 비와 이슬을 피할 집이 있지만 나머지 25명은 그렇지 못합니다. 17명은 깨끗하고 안전한 물을 마실 수조차 없습니다. 은행에 예금이 있고 지갑에 돈이 들어있고 집안 어딘가에 잔돈이 굴러다니는 사람은 마을에서 가장 부유한 8명 안에 드는 사람입니다. 20명은 영양실조이고 1명은 굶어 죽기 직전인데 15명은 비만입니다. 자가용을 소유한 자는 100명 중 7명 안에 드는 사람입니다. 마을 사람들 중 1명은 대학 교육을 받았고 2명은 컴퓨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14명은 글도 읽지 못합니다.
이 마을의 모든 부 가운데 6명이 59%를 가졌고 또 74명이 39%를 차지하고 겨우 2%만 20명이 나눠 가졌습니다. 이 마을의 모든 에너지 중 80%를 20명이 사용하고 있고 나머지 20%를 80명이 나누어 쓰고 있습니다. 이런 불합리한 문제를 해결할 힘이 우리에게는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이 책의 저자 이케다 가요코가 방송 인터뷰 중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무력한 게 아니라 미력한 것입니다. 우리는 힘이 없는 게 아니라 힘이 적을 뿐이라는 겁니다. 없는 것과 적은 것은 엄연히 다릅니다. 그 적은 힘들이 모이면 엄청난 일들도 이룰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의 여러분 한 사람도 무력한 게 아니라 미력할 뿐입니다. 비록 미력할지라도 여러분의 그 적은 힘이 하나님께 쓰임받을 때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내가 믿음의 영향력을 행사한다고 무엇이 달라지겠느냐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성경을 보면 한 사람 때문에 가정이 복을 받았다는 이야기가 참 많이 나옵니다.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 때문에 그 가정은 명문가 가정이 되었습니다. 여리고성의 기생 라합 한 사람 때문에 그 가정이 구원을 얻었습니다. 빌립보 감옥의 간수 한 사람 때문에 그의 가정이 구원을 얻었습니다. 심지어 요시야 왕 한 사람 때문에 한 세대가 재앙을 면하고 구원받았습니다. 반면에 한 사람 때문에 화를 입는 이야기도 많습니다. 아담 한 사람 때문에 세상에 죄와 사망이 들어왔습니다. 아간 한 사람 때문에 이스라엘 군대는 아이성 전투에서 패했고 결국 그의 집안은 심판을 받았습니다. 요나 한 사람 때문에 다시스로 가던 배가 폭풍을 만나 배에 탔던 모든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이런 일은 역사적으로도 흔히 있는 일입니다. 1645년 단 한 표 차이로 올리버 크롬웰이 영국의 통치권을 장악했습니다. 1649년 단 한 표 차이로 영국왕 찰스 1세가 처형되었습니다. 1776년 단 한 표 차이로 미국은 독일어 대신 영어를 국어로 채택했습니다. 1923년 단 한 표 차이로 아돌프 히틀러는 나치당을 장악했습니다. 단 한 표 차이로 인류의 역사가 바뀐 겁니다. 한 사람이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나라를 살릴 수 있습니다. 과거에 영국을 세계적인 나라로 만든 두 명이 있는데 모두 여자였습니다. 한 명은 엘리자베스 여왕 1세였고 또 한 명은 빅토리아 여왕이었습니다. 가정에서도 아내 한 사람이든 엄마 한 사람이든 여자 한 명만 제대로 예수를 믿어도 가정을 변화시키고 살릴 수 있습니다.
한 사람 때문에 가정이 복을 받기도 하고 화를 입기도 합니다. 한 사람 때문에 교회가, 나라가 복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의 가정이 복을 받고 있습니까? 여러분 때문에 교회가 복을 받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지금 여러분의 가정에, 교회에, 나라에, 세상에 복의 통로가 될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잊지 마십시오. 한 사람이면 충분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온 인류 가운데 노아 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가정에, 교회에, 이 나라에 여러분 한 사람이면 충분합니다. 여러분이 바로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바로 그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에게 믿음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 믿음으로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며 구원에 이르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부디 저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 믿음으로 저희가 믿음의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비록 미력한 힘이지만 하나님께 쓰임받을 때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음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 한 사람을 통해 저희의 가정이, 교회가, 이 나라가 복을 받을 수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인류 가운데 노아 한 사람으로 충분했듯이 미력하지만 저희 한 사람으로도 하나님께 붙들리면 충분할 수 있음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약함을 사랑으로 돌봐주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당신이 외로이 홀로 남았을 때 당신은 누구에게 위로를 얻나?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마음을 그대 홀로 잊지 못함을 조용히 그대 위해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목사님께서 교회 소식 전해주시겠습니다.
교회 소식 알려드립니다. 어느덧 올해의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코로나19 사태가 삼켜버린 듯한 한 해였지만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은 놀랍게 계속되었습니다. 특히 함께 모이지 못하게 되면서 열심히 성경을 읽으시는 기회로 삼으시라고 권면했는데 모두가 순종하고 동참해 주셔서 감사할 뿐입니다. 지난 8월부터 한 달에 한 번, 1년에 10번 성경을 통독하자고 제안했는데 5달도 채 되지 않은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여러 번 성경 통독을 해내셨습니다. 지난주에는 송옥선 권사님이 6독을 끝내셨고 신재유 장로님과 홍순호 권사님, 차경숙 권사님이 2독을 마치셨습니다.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 축하합니다. 혹시 남들보다 시간이 더 걸리더라도 실망하지 마시고 꾸준히 성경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새해에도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더욱 친밀히 교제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목요일인 31일 밤에는 또 온라인 예배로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저녁쯤 영상을 올리고 연락드리겠습니다. 밤 11시든 저녁 8시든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시간에 가족이 함께 모여 영상 예배로 하나님 앞에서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생각할 때마다 늘 고맙고 든든할 뿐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제게는 과분한 은혜입니다. 제가 참 복이 많은 목사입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목사님께서 드려진 헌금을 위해 기도하시고 축도하심으로 2020년 마지막 주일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모이지 못하고 강요하지 않아도 직접 예배당을 찾아와서 혹은 온라인 송금으로 정성껏 헌금하신 모든 분들을 통해 부족한 종이 감동을 받습니다. 그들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더 기뻐 받으실 것을 압니다. 부디 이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낼 수 있는 은혜를 더하시고 언제 어디서나 그리스도인답게 살 수 있는 믿음을 더하시며 끝까지 책임지시고 은혜와 복으로 채우시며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나 한 사람의 믿음과 순종으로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음을 깨달아 사모하며 결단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저들의 가정과 일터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